안녕하세요. 듈입니다. 우선 그동안 신세계사이먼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을 방문해주시고 듈 이벤트에 참여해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럭키박스의 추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오 등부터 일 등까지 순서대로 발표드릴 예정이고요. 각 등수마다 당첨자분들의 이름과 전화번호 가운데 네 자리를 함께 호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오 등 발표하겠습니다. 오 등 상품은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권이었어요. 저희가 총 열 분께 추첨을 드리기로 했었고요. 자, 한 장. 어, 첫 번째 당첨자는, 어, 윤미란 고객님, 전화번호 가운데 사육오구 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이지훈님이시고요. 가운데 전화번호가 칠오육삼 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 당첨자는, 아이고, 제가 놓쳤죠? 세 번째 당첨자는 성준엽, 준엽님이십니다. 성준엽님 칠사일육 번. 네. 그리고 네 번째 당첨자는 홍병희님이세요. 가운데 전화번호 삼삼영오 번. 네, 축하드리고요. 이제 다섯 번째죠? 다섯 번째. 네, 박찬석 고객님 삼삼공육 번. 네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신진희 고객님 삼일삼일 번 축하드리고요. 심도섭 고객님 사공팔팔 번 축하드리고요. 지금 몇 번 남았나요? 네, 자, 김성훈 고객님 육삼구육 번 축하드리고요. 오, 김재승 고객님 구공육오 번입니다. 축하드리고요. 아, 이거는 글씨가 뭉개져서 요거는 낙입니다. 낙. 요건 아닙니다. 네, 요거는 아니고요. 네, 안예솔 고객님 구일팔구 번 축하드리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고객님 총 열 분께 신세계 상품권 십만 원 모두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럼 이제 사 등, 사 등 진행할게요. 사 등은 저희가 듈 모듈 워치 스몰 사이즈 아니면 앞에 보이는 요 뉴턴 오브제, 저희 뺑글뺑글 도는 우아한 뉴턴 오브제, 요거 중에서 선택하시는 이제 상품이 되고요. 총 다섯 분께 기회를 드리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럼 뽑을게요. 어, 안은영 고객님 팔팔육사 번 축하드립니다. 네. 그리고 사 등. 자, 장현준 고객님 이칠사이 번, 이칠사이 번 쓰시는 장현준님 축하드리고요. 어, 도제보, 도제모 고객님 이칠칠칠 번 쓰시는, 이칠칠칠 번 쓰시는 조제모 고객님께 네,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정혜은 고객님 칠칠일영 번 쓰시는 분께 또 다음 순서. 마지막 한 분 더, 마지막 한 분 더. 김현영 고객님 팔구육팔 번 쓰시는 분께 행운의 모듈 워치와 시계 당첨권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삼 등. 이제 삼 등부터는 규모가 좀 커집니다. 듈 상품권 오십만 원권. 저희의 아름다운 듈 모듈 가구를 제작하실 수 있는 가구 상품권이 지금부터 시작이 됩니다. 총 세 분께 행운의 기회를 드릴 건데요. 우선 김수빈 고객님 팔팔사삼 번 쓰시는 김수빈 고객님께 순서 정해드리고, 또 두 번째로 김인영 고객님 오둘칠일 쓰시는 김인영 고객님께 네, 저희 가구 오십만 원권 맞추실 수 있는 상품권 전해드리고요. 우병현 고객님 구오사삼 번 쓰시는 우병현 고객님께 다음 거 이제 선물 드렸고요. 자, 이제 대망의 이 등입니다. 이 등부터는 좀 더 규모가 커집니다. 듈 가구 상품권 백만 원이거든요. 자, 두 분한테 행운을 드릴 건데요. 자, 두 분께 김주혜 고객님 오일일육 번 축하드려요. 백만 원 가-, 듀울 가구 상품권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한 분 더. 한 분 더. 자, 김영순 고객님 팔팔일팔 번 쓰시는 김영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백만 원 듀울 가구 상품권 당첨되셨고요. 자, 이제 이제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대망의 일 등 발표 남겨두고 있고요. 일 등 상품은 듀울 상품권 이백만 원 딱 한 분께만 드리는 아주 큰 빅찬스입니다. 오늘 일 등의 당첨자는 누굴까요? <laughs> 어, 제가 좀 많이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정을 기하기 위해서.
자자자자자자. 엄청난 공정을 기하면서 행운의 여신은 누구에게로? 이효정 고객님 축하드립니다. 사일일사 번 쓰시는 이효정 고객님, 오늘의 대망의 일 등에 당첨되셨습니다. 오늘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께는 저희가 별도로 개인 유선 연락 드려서 당첨 사실 고지해드리고 관련된 상품이 자, 다 고객님께 안전하게 배송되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. 담당자가 연락드릴 거니까 모르는 전화번호 잘 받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듈 럭키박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. 당첨되신 분들께는 순차적으로 연락드릴 거니까요. 고객님들 오늘 하루 또 이번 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행복한 계절 싸늘한 가을 다가오니까 건강 유의하시고 곧 좋은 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이벤트 있을 때 다시 한번 저희가 방송으로 저희 또 관련된 소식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